이스라엘 평야는 이스라엘의 북쪽입니다. 이스라엘의 북쪽인 평야에 이스라엘의 남쪽 아래에 있는 블레셋이 올라옵니다. 왜 다윗이 죽은 사무엘을 신접한 여인에게 불려냈는지 지금 말씀을 보면 좀 이해가 돼요. 다, 사울은 생각, 아, 다윗, 사울이 그랬죠. 예. 사울은 왜 이 그 사무엘을 불러냈는지 이해가 되는 게 생각지도 못한 일이 일어났어요. 사울은 지금 이스라엘의 북쪽에서 어, 군사들을 모으고 아마 북쪽 토벌을 하는 것 같아요. 지금으로 치면 요르단 땅이 되어질 겁니다. 더 북쪽으로 올라가는 거죠. 그런데 저 남쪽 해변에 있는 블레셋이 수천 명을 이끌고 그곳에 올라오고 있는 거예요. 아마 그리고 지금 아벡의 진척고라는 것을 보니까 두 군대가 만나게 되어진 거예요. 깜짝 놀랐어요. 저 블레셋이 여기까지 올 줄도 몰랐고 그 블레셋이 전력으로 나한테 달려들어서 이렇게 전쟁을 하게 될지도 몰랐습니다. 사울은 거기에서 너무 놀라 다급하다, 궁급하다라는 표현으로 죽은 사무엘을 불러내는 말도 안 되는 일들까지 했는데 하나님은 그 일을 통해 오히려 이 사울을 심판하는 메시지를 전달하게 되어집니다. 이때 가장 난감한 것이 다윗입니다. 아기스가 블레셋의 왕으로 이 전쟁에 참여하려고 할 때 다윗은 어쩔 수 없이 그 시글락에서 블레셋 지역의 지방에서 붙어 먹고 이렇게 지금 어떻게 보면 더불어 살이하면서 어, 살아가는 그런 상황에 이 전쟁에 참여하지 않을 수 없는 자리입니다. 근데 상대가 누구냐면 자신이 절대 건드려서는 안 되는 하나님의 사람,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이름이에요. 근데 그 이스라엘과 전쟁이 붙게 되어졌으니 이게 정말 난감한 거예요. 근데 속사정은 더 복잡합니다. 뭐든지 그렇잖아요. 그 안에 참 더 복잡한 일들이 있어요. 더 복잡한 일은 올라가다가 갑자기 이 블레셋의 신하들이 이야기하는 겁니다. 이 히브리 사람은 무엇하러 여기 있느냐? 이 히브리 사람들, 다윗과 그의 육백 명의 용사들이겠죠. 이 히브리 사람은 무엇하러 여기 있느냐? 이 사람들은 도대체 뭐냐라는 거죠. 이걸 한마디로 말하면 얘들은 못 믿겠다라는 거예요. 이 사, 어, 그 아기스의 신하들의 입장에서 이 사람은 도대체 믿을 수 없는 히브리, 즉 이스라엘 사람으로 첩자다라는 것입니다. 이 사람들은 무엇입니까?
여러분, 참 이게 어려운 게 우리도 부족하지만 이전에 더 부족했던 모습을 가지고 계속 그 사람을 의심하고 계속해서 그 사람을 불신하면요, 그거 당해낼 수가 없습니다. 의심하는 자를 이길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어떻게 보면 제일 어려운 관계가 계속 의심하는 관계예요. 이거는 사실도 사실이지만 그 안에 다른 믿음이 존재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뢰라는 것은 같은 믿음인 거예요. 그런데 다른 믿음이 있잖아요. 이거는 같이 있기가 어렵습니다. 신앙적으로 말하자면 어떻게 보면 하나님과 하나님 아닌 것들이 동시에 어떻게 같이 거할 수 있겠습니까? 결국은 분열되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이 신하들은 의심의 자리에 지금 들어가게 되어지는 것입니다. 의심의 자리에 들어가서 블레셋 아기스에게 요청합니다. 그랬더니 아기스가 무슨 얘기냐? 내가 얘들이 그 우리 땅에 와서 지금까지 하는 걸 봤는데 잘못한 게 하나도 없다. 그동안 참 잘 지내왔다. 그랬죠. 다윗이 좀 마음의 고통은 있었지만 그래도 어, 저기 아말렉도 치고 옆에 있는 또 이방 족속도 쳐가지고 다 곡물도 바치고 세금도 바치고 그 땅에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애쓴 거예요. 비록 자신은 히브리 사람이지만 블레셋에 살아야 되기 때문에 유익하게 하기 위하여 정말 애를 썼는데 그 모든 노력이 다 지금 허사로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신하들이 블레셋 사람의 관점을 한 번 더 얘기합니다. 이 사람을 돌려보내어 왕이 그에게 정하신 그 처소로 가게 하소서. 그는 우리와 함께 싸움에 내려가지 못하리니 그가 전쟁에서 우리의 대적이 될까 하나이다. 만약 전쟁에 나갔는데 이 사람이 돌이켜가지고 우리를 죽인다면 우리 무방비 상태에서 이 전쟁에 패하겠다라는 거죠. 여러분, 의심도 논리가 있습니다. 의심도 논리가 있어요. 그냥 막 하는 것 같죠? 아니요. 피할 수 없는 논리가 있어요. 어, 진짜 이 말대로 만약 전쟁에 가서 다윗이 블레셋으로 어, 이렇게 전쟁을 걸어온다면 앞에는 이스라엘 적군이 있고 안에 또 이스라엘 적군이 있는 블레셋의 형편이 된다면 이건 말할 것도 없죠. 거기다가 또 하나의 논리를 말합니다. 그가 무엇으로 주와 화합하리까? 무엇으로 주의 마음을 얻으리까? 이 사람들의 머리로 하지 아니하겠나이까? 즉 전쟁에서 그가 돌아설 뿐만 아니라 또 더 기가 막힌 논리가 하나 있는데 그게 뭐냐면 이 사람이 어떻게 당신의 마음을 살려는지 아세요?
우리 죽여가지고 우리 머리로 당신의 마음을 얻으려고 하는 겁니다. 지금 그런 상황이에요. 아기스 입장에서는 어때요? 이거는 정말 거절할 방법이 없는 그와 같은 이야기예요. 근데 다윗 입장에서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생각하지도 않은 이야기와 말들을 블레셋 방백들이 논리적으로 펼쳐나가는 거예요. 이 이야기를 어떻게 설명하며 이길 수가 있습니까? 사실 어쩔 수 없이 전쟁에 나서긴 하지만 그렇다고 이런 상황은 아니었거든요. 의심과 거절, 심지어 불신, 너를 믿지 못하겠다라는 노골적인, 그리고 네가 이렇게 할 것 아니냐라는 이 의심까지 더하여질 때에 정말 환장할 일이죠. 정말 어떻게 할 수 없는 일입니다. 여러분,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이와 같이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들이 있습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들이 이 세상을 살아갈 때 그리스도인들에게 필연적으로 생기기 마련이에요. 다윗의 입장이 우리의 삶과 똑같지 않습니까? 우리도 공중권세 잡은 자 아래서 하나님의 백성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세상의 어둠의 권세, 악한 것들이 가득한 것을 아는데 그 아래에서 주님의 백성으로 살아갈 때에 이 세상의 세금도 가이사의 것은 가이사에게 바쳐야죠. 세금도 바치고 우리는 그 가운데 충성도 하고 헌신도 하는 거예요. 그런데 항상 질문 받는 게 네가 진짜 믿는 사람이냐? 너 우리 편 왜 안 되니? 우리로 할 수 없는 그 선에 우리를 몰아붙이는 거죠. 경계에 서게 되는 겁니다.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 아무것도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자리에 능력이 무엇이냐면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 길을 걸어가는 거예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의심과 어려움과 사실 답답한 자리들이 있어요. 여러분, 그때는요, 아무것도 하지 않고 그냥 걸어가세요. 사실 할 수 있는 것도 있습니다. 그게 뭡니까? 당장 다윗이 육백 명이 있기 때문에 전쟁을 치르는 거예요. 너희 나와. 나하고 한판 붙자. 누가 맞는지 한번 결판을 내자. 분명히 이룰 수 있습니다. 다윗도 힘이 있는 사람이에요. 나름대로.
어떻게 보면 다윗도 여기에서 자기 나름대로의 뭔가를 끊임없이 도전할 수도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다윗으로 하여금 아무것도 하지 않게 할 뿐만이 아니라 사울은 무당 찾아갔잖아요. 사울은 너무 아무것도 할 수 없으니까 무당까지 찾아갔잖아요. 그게 인간인데 이때 다윗은 아무것도 하지 않아요. 오히려 하나님은 블레셋 왕 아기스를 통하여 그에게 나중에 이와 같은 말을 전, 전달합니다. 다윗은 하나님의 전령같이 선한 사람이다. 저는 이 말씀이 아무것도 하지 않는 우리의 중심이라고 믿습니다. 아무것도 안 하는데 어떻게 견딥니까? 예, 나는 하나님 앞에만 선하기를 소망하십시오. 하나님 앞에만 선하기를 소망하십시오. 하나님 앞에서 거짓이면 그건 회개해야 돼요. 근데 하나님 앞에 선하다면 그러면 된 거예요. 그게 내 중심이에요. 하나님 앞에, 이게 아기스가 다윗을 설명하기 위하여 한 말인데요. 하나님 앞에 선한 그러한 심부름꾼 같은 존재다. 아기스는 아마 하나님을 잘 모를 거예요. 아마 다윗의 하나님 정도로 생각할 겁니다. 하지만 우리에게 하나님은 우리 안에 전부가 되신 분이에요. 여러분, 아무것도 하지 않는데 어떻게 이 시간을 견딜 수 있습니까? 아무것도 하지 않아야 될 이유가 뭡니까? 저들이 저렇게 나를 의심하고 불신하고 저렇게 나를 거절하는데 어떻게 그 자리에서 아무것도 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그 자리는 지금 하나님이 우리로 하여금 죄 짓지 않도록 보호하고 계신 거예요. 우리로 죄 짓지 않도록 하나님이 보호하시려고 하나님이 불신을 사용하는 거예요. 이 의심을 사용하는 겁니다. 우리로 죄의 자리에 가지 않도록, 절대로 하지 말아야 할 일을 하지 않도록 하기 위하여 하나님이 우리로 거절당하게 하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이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이 불신이 없었다면 다윗은 이스라엘과 전투해야 돼요.
이건 다윗 평생에 회개해도 회개가 되지 않을, 표현이 조심스럽습니다만 정말 다윗은 하면 안 되는 일이 하나님 사람, 하나님의 땅, 하나님의 이름은 건드리면 안 되는 거였어요. 하나님이 그거 지켜나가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거 지켜나가시는 거예요. 하나님 그렇게 지금 세워가시는 거예요. 인간적으로 난 너무 속상해. 이렇게 충성해도 인정받지 못하고 이스라엘에서도 쫓겨왔는데 블레셋에서도 이렇게 의심받으니 나는 뭔가 이런 생각이 들지요. 여러분, 그보다 더 비참한 일은요, 지옥 가는 일입니다. 그보다 더 무서운 것은 영원한 하나님의 심판을 받는 거예요. 그 무서움 앞에 하나님은 우리를 지켜가시는 거예요. 너 속상한 거 알아. 너 마음 아픈 거 알아. 그러나 넌 나 앞에서만 선한 자가 되라. 내 앞에서만 선한 자가 되라. 왜? 내가 그 불신과 아픔과 그 고통을 이용하여서 너로 더 이상 죄짓지 않고 내 자녀로 살도록 너를 인도해 가고 있다. 그렇게 보니까 아, 이 본문의 아름다움이 보여요. 이건 의심과 갈등인 동시에 하나님의 구원입니다. 이건 낙담인 동시에 나한테 너무 낙담이죠. 근데 하나님의 선한 손이 그를 살리고 있는 거예요. 블레셋 사람들이 말합니다. 다 아는 상식이 있어요. 논리가 끝이 없죠. 사울은 천천히요, 다윗은 만만이라고 했습니다. 와, 어떻게 그것까지 들먹이냐? 어떻게 그런 것까지 얘기하느냐? 여러분, 그러지 마세요. 뭐예요? 가만히 있으세요. 하나님 앞에만 선하고 가만히 있으세요. 왜요? 하나님이 우리의 명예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그들의 입술을 통하여. 맞아요. 다윗은 만만이 될 거예요. 다윗은 만만이 될 겁니다. 할렐루야. 사울이 천천히였다면 다윗은 만만이 될 거예요.
제가 그냥 개인적으로 아재 개그가 생각이 났는데, 여기 만만, 하, 하나님 만만이라 가지고 만만한 사람이 돼버렸어요. <laughs> 만만한 사람. 이건 뭐 어디 가도 그냥 블레셋도 만만하게, 이제는 이 방백들 한 주먹감도 안 되는 인간들이 만만하게, 아유 만만. 근데 그 만만이 아니죠. 뭐예요? 병사의 숫자죠. 번성할 거라. 하나님 복을 주셔서 세울 거라는 거예요. 사실은 그들이 그렇게 비난하는 그 말도 하나님 바꾸어서 진짜 다윗을 더 높여 영광스럽고 더 아름다운 이름으로 우리를 세워가실 거예요. 할렐루야. 사단이 고소하고 의심하고 우리를 불신하는 그 모든 말들을 하나님 바꾸어서 오히려 우리의 명예를 지켜주시고 더 높이는 자리로 인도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우리는 사람 머리 취하여 얻는 길이 아니라 하나님 은혜로만 사는 길에 서 있습니다. 믿으시죠? 내가 사람 머리를 더 취하여서 그 방백들의 말대로 이 사람들을 죽여서 이 사람들을 이겨서 내가 살아가는 길이 아니라 나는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만 살아가는 길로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그러기에 참 답답하고 나도 시간이 없고 너무 어려운 일들이 닥치지만 그 일들 속에 하나님은 우리로 말씀하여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 제가요 정말 사울한테도 그랬지만 사울의 생명도 취하지 못하고 그를 죽이지도 못했지만 여기서도 아무것도 알 수도 없습니다. 왜 이러십니까 나한테? 어, 나의 자녀야, 너는 아무것도 하지 마라. 아무것도 하지 마라. 내가 너를 위해 싸울 거야. 너는 사무엘을 불러내지도 말고, 너는 칼을 들어 그들의 목을 치지도 말고, 너는 가만히 있어라. 내가 너를 위해 싸울 거야. 하나님, 제가 왜 그래야 되는데요? 왜냐하면 더 심각한 죄에서 너를 지켜가려고, 내가 너의 영혼이 지옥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천국으로 인도하려고.
더 말할 수 없는 고통 가운데 너를 보호하려고 하는 거야. 네가 이스라엘과 싸운다면 그건 너도 나도 씻을 수 없는 아픔이다. 하지만 내가 너를 지켜 만만이 되게 할 거야. 내가 너를 세워서 만만으로 인도할 거야. 하나님의 이 은혜의 길이 나의 길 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아멘.